안녕하십니까. 미스터리의 미국주식 도전하기 미도리입니다. 자, 오늘부터는 세 편에 걸쳐서 TQQQ와 UPRO, UDOW 같은 3배 레버리지 ETF들은 과연 코로나 사태나 리먼브라더스 사태, 닷컴버블 같은 사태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라는 주제에 대해서 backtesting을 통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보통 이제 이런 3배 레버리지 상품을 갖다가 투자한다고 하면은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3배 레버리지 ETF는 장기 투자를 해서는 안 된다. 이러고 얘기하면서 그거에 대한 근거로 드는 것이 이러한 상품을 내놓은 운용사에서 또한 이것은 one day 상품으로 내놓으면서 장기 투자에 위험하다고 했다고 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또 다른 얘기는 볼드레그라는 것 때문에 오랜 횡보장에서는 계좌가 녹게 된다. 그리고 그래도 말을 안 들으면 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코로나나 리먼 사태, 닷컴버블, 블랙먼데이 때처럼 하방 서킷을 몇 번 맞아야 정신 차리지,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과연 이 이야기들이 모두 맞는 것일까요? 자, 검증은 다들 하질 않았습니다. 그냥 이론상으로 다들 이럴 거라고 생각을 하죠. 자, 운용사에서 one day 상품으로 내놓으면서 장기 투자에 위험하다고 했다라는 얘기는 사실 우리가 TQQQ를 만들고 운영하고 있는 운용사인 프로셰어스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약간 비슷한 내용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하루 이상을 갖다가 보유를 하고 있을 때 이 TQQQ 같은 3배 레버리지 상품을 갖다가 하루 이상을 보유하고 있었을 때는 목표한 것과는 다른 결과값이 수익률이 나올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이제 위험성을 갖다 경고하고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 내용들이 있고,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이 사람들도 사실은 몰랐을 겁니다. 우리가 3배 레버리지 ETF 같은 경우는 언제 나왔냐면은 지금으로부터 한 10년 전이죠. 그래서 2009년에서 2010년 그 사이에 해갖고서 이 상품들이 전부 다 나왔습니다. 그래서 자기들 또한 이론적으로는 장기 투자를 했을 때 어떻게 어떻게 될지도 모른다라고 생각은 했겠지만은 확실하게 알지는 못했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거는 우리가 10년 이상이 지나봐야지 사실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10년이 지났기 때문에 우리가 어느 정도의 이거에 대해서 어떤 결과 나올지를 갖다 이제 예측을 갖다가, 예측이 아니라 과거를 통해서 이제 알 수가 있는 그런 상태가 됐습니다. 또한 볼드레그 때문에 오랜 횡보장에서 계좌가 녹는다. 이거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들에서 여러 가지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을 겁니다. 하지만은 다시 한번 실제 그 시기에 그런 큰 시기가, 큰 횡보장과 하락장이 있었던 시기를 갖다 우리가 backtesting을 하면서 실제로 이렇게 계좌가 녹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게 되겠죠. 그리고 코로나, 리먼, 닷컴버블, 블랙먼데이처럼 하방 서킷 몇 번 맞아야 정신을 차리지 라고들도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 자, 그래갖고 실제로 이 시기에 그렇게 하방 서킷을 몇 번 맞으면은 어떻게 되는지, 자, 원래는 한 편으로 제작을 하려고 했는데 이제 영상이 그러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이제 세 편으로 나누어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째 편으로 코로나 사태에서 이러한 3배의 레버리지 상품들은 살아남을 수 있을까? 얼마를 벌 수 있을까가 아닙니다. 살아남을 수 있을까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에서는 우리가 리먼 브라더스 사태, 가장 이 레버리지를 갖다가 우리가 투자한다고 할 때 가장 많이 경고하는 때죠. 이 리먼 브라더스가. 자, 이 시기에도 살아남을 수 있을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닷컴버블, 2000년에 닷컴버블 사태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을까? 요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이제 backtesting을 하면서 이제 제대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1987년에 블랙 먼데이를 제외한 이유는 이 당시에는 이 주식시장의 최소한의 안전장치라고 하는 서킷 브레이커가 없던 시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시기에는 레버리지 투자가 불가능합니다. 절대로 해서는, 서킷 브레이커가 없었기 때문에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때입니다. 하지만은 이 사태가 벌어진 이후에 서킷 브레이커가 생겼죠. 이게 레버리지 투자를 갖다가 사실은 가능하게 해줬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 시기를 갖다 우리가 하려고 할 때 코로나 사태는 바로 불과 작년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문제는 리먼 때와 닷컴 버블 때 있는데 이 시기는 2000년에서 2009년까지입니다. 그런데 TQQQ와 UPRO, UDOW 같은 3배 레버리지는 2009년에서 2010년에 생겼습니다. 2009년에서 2010년. 그렇기 때문에 요 시기를 경험을 할 수가 없었죠. 그래서 한 배 레버리지인 QQQ와 스파이, DII 주가를 갖다 이용을 해가지고선 이 주가들을 3배 레버리지의 주가들을 갖다가 한번 우리가 산정을 해봐서 backtesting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acktesting은 1일 주가 변동률을 이용한 누적 수익률과 실제 투자금을 갖다가 넣었을 때 어떻게 될지에 따른 계좌 수익률로 구분해서 살펴보고 투자 원금은 1,000만원 정도 되는 10,000달러를 갖다가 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는 우리가 펀드들만 있었습니다. 펀드들만 있었는데 언제죠? 펀드들만 있었는데 1993년이죠. 93년에 이 SPDR이라고 하는 녀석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SPDR 때문에 해가지고서 이제 처음에 ETF라는 것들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한 배짜리 이런 ETF들이 90년대에 막 출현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다가 2009년과 2010년을 갖다가 지나면서 2009년에 S&P 500을 추종하는 UPRO가 생겼죠. 그러고서 2010년에 나스닥 100을 추종하는 TQQQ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2000년에 이제 리먼 사태가 끝난 이후에 해가지고서 이제 도입이 되면서 사람들이 투자를 하기 시작했는데, 이제 운용사 같은 경우도 이제 아직은 이 3배 레버리지라는 ETF가 어떻게 결과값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이제 one day로 하라고 하면서 장기 투자에 대해서는 목표한 결과값과는 이제 수익률과는 좀 다른 수익률이 나올 수 있다면서 경고를 했는데, 지금부터 해가지고 한번 요거를 갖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로 우리가 그 시기에, 과거 시기에 TQQQ의 주가는 알 수가 없죠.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 배짜리 기본 ETF인 나스닥 100을 추종하는 기본 ETF인 QQQ에 곱하기 3을 해서 TQQQ의 주가를 갖다 예측할 수 있을지 먼저 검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예측이 안 된다라고 하면 실제 주가 변동률과 이것의 3배수인 주가 변동률이 다르다라고 하면 우리는 이 테스트를 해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검증 단계를 갖다 거치기 위해서 QQQ의 주가와 TQQQ가 처음 만들어졌던 2010년 2월 11일부터 해갖고 QQQ와 TQQQ의 주가를 놔두고 매일같이 어느 정도의 변동이 벌어지는지, QQQ의 변동과 TQQQ의 변동이죠. 그리고 QQQ를 곱하기 3을 해서 TQQQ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이 변동률의 차이가 있는지 유사한지에 대해서 한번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이제 테스트를 시작한 첫날 같은 경우는 QQQ의 3배를 하니까 0.2에서 0.6으로 변하고 TQQQ는 첫날 0.4%가 증가를 하였죠. 이 부분에 있어서는 차이가 확실히 벌어집니다. 차이가 0.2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세 번째 날이 되자 3.83과 3.87, 1.69과 1.69 해서 거의 유사한 값을 갖다가 보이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유사한 값은 계속해서 이어지게 되고, 최종적으로 우리가 이제 결론부터 살펴보게 되면은, 자, 최근 5월 14일까지를 갖다 데이터를 갖다 뽑아서 이제 이것을 만들었는데, 최종적으로 QQQ의 곱하기 3은 6.62%, 그 다음에 TQQQ는 6.50%가 됐고, 누적 수익률로 따지면은 669.79%가 QQQ 곱하기 3을 했을 때 나온 것이고, 실제 TQQQ의 수익률은 665.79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 어느 정도의 기간을 놔두고선 살펴보게 되니까 차이가 이 정도로 할까요? 차이가 3에서 5% 정도가 나는 것을 갖다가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오차가 요 정도가 나온 것입니다. 오차는 요 정도가 나왔는데, 이 전체의 누적 수익률로 따지게 되면은 669에 9에서 5% 정도, 최대 5% 정도가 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로 오차는 99% 이내에서 정확도가 99% 정도는 된다라고 생각하고 1% 이내에 1% 미만의 오차를 가지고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우리는 이거를 QQQQ에 곱하기 3을 하는 걸 통해서 TQQQ의 주가를 예측을 할 수가 있다고 우리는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왜 이런 차이가 날까? 이런 차이가 나는 거는 프로세스 사이트에서 아까도 한번 보신 바가 있지만은 TQQQ는 정확하게 3배 레버리지라고는 하지만은 실제로는 2.8에서 3.2 정도, 평균적으로 이 정도의 배수를 가집니다. 이 정도의 배수를 가지고 운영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확하게 항상 3배로 고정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 정도의 수치 상에서 하에서 움직이다 보니까 실제로 곱하기 3을 했을 때는 약간의 차이는 생기는 겁니다. 하지만은 그 차이 자체가 1% 미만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대입을 해 갖고선 사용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곱하기 3을 했을 때랑 실제 TQQQ 같은 경우가 약간씩의 오차는 생기지만은 실제로는 차트가 동일하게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backtesting을 할 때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게 있습니다. 수익률의 왜곡이라는 것인데, 하나는 이제 주가의 누적 수익률이고 하나는 계좌 수익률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떤 것인가를 살펴보게 되면은 주가의 누적 수익률은 실제로 매일같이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 하는 것이 있죠. 이 변동률이 있습니다. 변동률. 이 변동률을 매일같이 누적을 했을 때 우리가 산출해 볼 수 있는 누적 주가 변동률의 이 변동률을 따른 이 수익률이죠. 자, 이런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주가 누적 수익률이고, 계좌 수익률은 뭐냐고 하면은 우리가 실제로 계좌에 이 돈을 넣어뒀을 때 매일 이 변동률에 따라서 금액이 변하게 되겠죠. 이 금액, 변한 금액을 원금, 투자 원금 대비 얼마의 증감이 있었느냐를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실제로 사실 이것을 볼 일은 사실 거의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실제로 주식 앱을 통해서 보게 되는 우리의 계좌 수익률은 이거죠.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계산을 하시다 보면은 자, 이거를 통해서 굉장히 높은 수익률이 나오는 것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실제 수익률과 다른 이유가 얘와 얘 사이에는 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익률의 왜곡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이 계좌 수익률입니다. 실제로 계좌가 어떻게 되는지가 중요하지 이게 주가의 변동이 누적으로 어떻게 됐는지는 사실 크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이것이고, 여기서 보게 되면은 사실 이게 초기에는 2.84, 2.85, 8.5, 마이너스 8.4 해서 큰 차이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왜 이게 중요하냐면은 우리가 쭉 해갖고선 코로나 시기에서 끝까지 왔었을 때 주가 변동률만 따진 TQQQ의 누적 수익률은 플러스 112.68%가 나옵니다. 수익률이. 근데 실제 계좌를 갖다 통해서 나오는 건 62.58%죠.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자, 이 계좌 수익률만 보게 되면은 두 가지를 놔두고선 계좌 수익률만 보게 되면 이런데, 실제 이 파란 선이 지금 계좌 수익률이고 오렌지색이 파란색이 주가의 변동 누적 수익률이고 오렌지색이 계좌의 수익률인데 실제로는 이렇게 많이 차이가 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시기가 계좌 수익률만 놔두고 봤을 때는 플러스로 전환된 시점인데 실제로 주가를 갖다가 했을 때는 이렇게 되는데 실제 계좌는 이 시점에 가갖고 플러스로 전환이 되는 것이죠. 보시게 되면은 이 차이가 명확해지는 게, 여기서 바로 올라가질 않네요. 자, 보시게 되면은 한 요 정도 시점입니다. 코로나가 터지고 하락장이 계속 이어집니다. 하락장이 3월 20일까지 이어졌죠. 자, 이 시점에서 5월달, 5월 중순에서 중순 이후부터 시작해서 이 주가 변동률에 따른 수익률은 플러스로 점점 전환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데 계좌 같은 경우는 아직도 마이너스인 상태죠. 계좌가 플러스로 전환되는 거는 7월 10일부터 시작돼서 완전히 플러스로 전환이 된 거는 7월 30일입니다. 7월 31일, 7월 마지막 주입니다. 이 시기에부터 완벽하게 플러스로 전환이 된 것을 우리 계좌 같은 경우 이제 완벽하게 회복이 된 거죠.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 몇 개월간의 차이가 여기서 존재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적 수익률과 계좌 수익률이 있을 때 누적 수익률이 아닌 이 계좌의 실제 계좌, 우리 돈이 어떻게 회복이 되는지 이 계좌 수익률을 통해서 봐야 되기 때문에 이 수익률의 왜곡 같은 게 있을 때 이쪽은 크게 신경을 쓰시지 마시고 계산을 하실 때도 이쪽을 많이 보시면 안 됩니다. 실제로 우리가 계좌가 어떻게 되는지 요 점을 갖다가 확인을 해 보시는 쪽으로 해갖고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코로나 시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시기에 자, 이때가 바로 코로나 시기입니다. 코로나 시기에 자, 이렇게까지 상승을 했는데 어마어마하게 하락으로 떨어졌죠. 대부분 이제 코로나 시기 같은 경우는 기회의 시기라고들 많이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기회라는 거는 하락을 해서 이 시점에 들어간 분들한테만 기회입니다. 만약에 여기나 이 시점에 들어갔다, 요렇게 한참 상승을 하고 있는 이 시기에 들어갔다, 이분들한테는 어마어마한 위기겠죠. 어마어마한 위기일 겁니다. 자, 그런데 왜 이렇게 이 위기를 갖다가 이렇게 얘기를 드리냐 하면은 대부분의 분들은 이런 위기를 겪었습니다. 기회가 아니라.
먼저 코로나의 고점 직전에 한 이쯤에 해갖고 우리가 들어간 시점을 갖다 한번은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2020년 1월 6일로 해갖고 코로나가 터지기 두 달 전이죠. 그래서 한 달 전, 두 달 전 그 정도 됐는데, 요 시기를 갖다 먼저 선정한 이유가 우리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주식의 매수 금액 같은 경우가 1에서 8조 정도가 됩니다. 평균적으로. 근데 딱 틀린 때가 있죠. 자, 매년 1월 달이 되면은 20에서 뭐 20조, 22조, 올해 같은 경우는 지금 22조가 나왔다고 하는데, 이런 엄청난 돈이 몰립니다. 평균보다도 훨씬 더 많은 돈이 이렇게 몰리죠. 자, 왜 이러냐면은 매년 1월이 되면은 사람들이 두 가지를 결심을 합니다. 하나는 금연이고, 또 하나는 나도 주식 투자 좀 한번 해볼까, 이 생각들을 해봅니다. 그래서 요 시기에 해가지고 실제로도 2020년이죠. 이 시기에도 해갖고 주식 투자를 갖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많이 늘었기 때문에 사실 이것 때문에 해가지고선 이 코로나 사태는 대부분 분들한테는 굉장한 위기였다라고 기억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돈을 버신 분들보다도 사실 잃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코로나 터지기 전인 1월 16일 날 직전에 매수를 했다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한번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기에 매수를 했다고 하면 우리가 볼 데이터는 자, 이 부분인데, 보시게 되면은 우리 계좌의 수익률 자체는 계속해서 플러스 플러스가 되죠. 그래서 코로나 터지기 전까지 최대 31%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한 달 보름 정도 되는 사이에 31%까지 올라가죠. 그래서 작년 1월 달에 투자를 갖다 하신 분들, 1월 초에 투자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아, 주식 투자하기를 잘했다라고 아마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2월 19일까지. 근데 2월 20일부터 시작해서 코로나 때문에 큰 하락이 시작됩니다. 언제까지? 3월 20일까지 한 달 동안의 하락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31%까지 찍었던 이 수익이 순식간에 마이너스로 전환이 됩니다. 순식간에 단 며칠 만에 마이너스로 전환이 되고, 그 계좌는 한 달 만에 마이너스 60%까지 돼갖고 반토막 이하가 나게 됩니다. 3,900달러에서 약 4,000달러 정도가 나게 되는데 반토막 이하가 나게 되죠. 1,000만 원을 투자하셨는데 300에서 400만 원만 남게 된 겁니다. 무시무시한 일이 벌어진 거죠. 자, 대부분의 분들은 요 시기쯤 해서, 대부분의 분들은 이 시기쯤 해서 손절을 하고 빠져나가셨을 겁니다. 그냥 차라리 더 큰 일이 벌어지기 전에 반이라도 건지자라는 생각 때문에 자, 이 시기까지 해갖고 대부분 분들은 아마 빠져나가셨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내려와갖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한강이라도 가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신 분들도 진짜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그러다가 다행히 3월 23일부터 해가지고 주가가 회복이 되기 시작하죠. 어쩔 수 없이 이때 손절을 하신 분들은 손해를 보셨지만은 어쩌지 어쩌지 하다가 머뭇거리다가 3월 20일을 넘겨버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계좌가 이제 회복되는 것을 보시게 됩니다. 빠른 속도로 계속 계좌가 회복이 되죠. 그러면서 희망을 갖게 됩니다. 희망을 갖게 되고 이제 6월 5일이 됐었을 때 드디어 다시 계좌가 플러스로 전환되는 것을 조금씩 플러스로 전환되기 시작하는 것을 보다가 6월 29일이 돼서는 완전히 플러스로 양전이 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쭉 수익률이 올라와서 그 시기에 하신 분들은 최종적으로 10,000달러를 투자했을 때 21,314달러, 그래서 113%에 갖다가 수익을 갖다가 거두시게 됐을 겁니다. 이제 그래서 이걸 우리가 차트로 살펴보게 되면은, 자, 이게 주가 변동에 따른 누적 수익이라고 했죠. 그 누적 수익이 요 파란색 선인데, 요렇게 오렌지 선으로 보이는 실제 계좌 수익률을 보게 되면은 요만큼의 갭이 있습니다. 요만큼의 갭이 있습니다. 좀 가는 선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정도의 갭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계좌가 회복되는 시기는 이 시기입니다. 요 앞쪽 시기가 아니라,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아니고 요 시기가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나온 이제 왜곡 때문에 실제로는 이제 계좌가 녹아버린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 실제로는 계좌는 시간이 조금 더 요 갭 때문에 차이가 생겨갖고 차이가 생기는 것 뿐이지 계좌는 회복이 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지금 살펴본 것은 여기서 코로나가 터지기 전에 상승장에서 상승을 하던 시기에 상승장에서 매수를 한 케이스고, 이분들보다 더 최악의 케이스가 있습니다. 코로나 터지기 바로 하루 전날 사신 분들이죠. 요 고점에서. 자, 우리가 코로나 시기에 2월 20일 날 코로나가 터졌는데 2월 19일 날 최고점에서 TQQQ와 UPRO, UDOW 이 세 가지를 갖다가 각각 10,000달러씩 매수를 하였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를 갖다 이제 오늘 한번 요것이 중점적인 부분인데 이걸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요날까지 주가는 계속 상승을 하고 있었는데, 요날 내가 주식 투자를 시작했는데 다음날부터 코로나 문제로 인해 갖고 하락이, 폭락장이 시작이 된 겁니다. 폭락장이. 그래서 3월 20일까지 한 달이 지난 후에 TQQQ는 마이너스 69.92%, UPRO는 마이너스 74.74%, UDOW는 마이너스 78% 해가지고 1000만원을 우리가 투자를 했는데 300만원, 250만원, 200만원만 남게 되는 딱 한 달 만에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자, 멘탈 완전히 나와버리겠죠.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계좌를 털지 않고 장기 투자라고 생각하고 가만히 있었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계좌는 이날까지 하락을 끝내고선 다음날부터 해가지고선 다시 상승이 시작이 됩니다. 계속해서 상승이 쭉 시작이 되다가 주가의 누적 수익률 같은 건 회복이 되었지만 아직 우리 계좌 수익률은 회복이 되지 않은 상태죠. 계좌 수익률은 회복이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하지만은 7월 10일을 갖다가 전후로 해가지고 조금씩 상승의 기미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보이는 거는 나스닥 100에 투자하는 TQQQ입니다. TQQQ가 수익률 자체가 이제 플러스로 양전이 되는 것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UPRO와 UDOW 같은 경우는 아직도 크게 마이너스 상태이죠. 7월 30일부로 해가지고선 TQQQ 같은 경우는 완전히 플러스 수익률로 전환이 됩니다. 하지만은 UPRO와 UDOW 같은 경우는 여전히 마이너스 수익률 상태입니다. 하지만은 계속해서 우리가 시간을 두고선 기다리다 보면은 올해 1월 8일이죠. 1월 8일 날 해서 S&P 500 추종하는 UPRO와 UPRO는 드디어 이 시기에 해가지고 양전이 시작이 됩니다. UDOW는 아직 마이너스죠. 조금 더 보시게 되면은 드디어 얼마 전인 4월 9일이었죠. 지난 4월 9일이었습니다. UDOW, 다우존스 추종하는 3배 레버리지인 UDOW가 드디어 1년 만에 마이너스 수익률에서 이제 플러스 수익률로 전환이 되게 됩니다. 그 이유는 계속해서 플러스 상태가 유지가 돼가지고 최종적으로 지금 5월 14일 기준으로 해서는 저 시점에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은 TQQQ는 62.58%, UPRO는 29.33%, UDOW 같은 경우는 7.23%의 수익률을 거두실 수 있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제 계좌 수익률을 보게 되면은 자, 코로나 직전에 해서 사자마자 다음날부터 폭락을 하죠. 그 뒤로 해서 TQQQ가 먼저 회복을 하고 그 뒤에 UPRO가 회복을 했고 UDOW는 가장 최근에 해서 회복이 된 것을 우리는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자, 첫 번째는 주가의 누적 수익률과 실제 계좌 수익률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중요한 거는 말씀드렸죠. 계속 계좌의 수익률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수의 하락은 시간이 지나면 무조건 회복이 됩니다. 지수의 하락은. 단 계좌의 회복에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립니다. 자, 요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수의 수익률엔 회복이 되지만 계좌의 회복에는 좀 더 시간이 걸리죠. 이것 때문에 단기로 보면은 계좌가 녹는다라고 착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지만은 계좌는 녹지 않고 원래대로 이제 계좌의 누적 수익률을 보면은 이쯤에 회복이 됐어야 되는데 요만큼의 갭이 있죠. 하지만은 계좌는 녹지 않고 회복에 시간이 조금 더 걸렸을 뿐이지 회복은 됐습니다. 그리고 또한 마지막으로 살펴본 거는 특정 섹터의 문제가 아닌 패닉 셀에 의한 하락장은 기술주의 상승이 상대적으로 빠르게 이루어진다는 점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특정 세트, 이 코로나 시기에는 특정 섹터가 아니라 모든 지수가 같이 동반 하락을 했죠. 동반 하락을 한 상태에서 가장 빠른 회복이 이루어진 거는 기술주입니다. 나머지는 조금 더 오랜 시간이 걸렸죠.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자, 이거를 통해서 볼 때 우리는 패닉 셀에 의한 하락장은 기술주의 상승이 상대적으로 빠르게 이루어진다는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시장 같은 경우가 여러 가지 이제 상황들이 있는데, 이제 코로나 같은 경우는 이제 앞으로 이제 우리가 이야기할 것에 보면 사실 되게 작은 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코로나 같은 경우는 우리가 내려왔다가 바로 회복을 했죠. 그런데 앞으로 이제 살펴본 리먼이나 닷컴 같은 경우는 내려가는 것도 훨씬 더 오랜 기간을 내려가고 그 다음에 바로 회복을 하는 게 아니라 긴 횡보장이 있습니다. 이 긴 횡보장, 내려가는 기간도 길지만 횡보장 자체가 길게 되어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런 장에서도 과연 오랜 하락과 오랜 횡보가 있는 장에서도 이 세 가지의 이론이 맞는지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리먼브라더스 사태를 갖다가 사태 때 과연 이 세 가지 주식은 살아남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기본적인 결과는 그 리먼브라더스 사태에서도 우리가 적용이 되는 결과값인지에 대해서 한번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